네, 안녕하세요. 함께 성장을 꿈꾸는 해나경입니다. 제가 늘 함께 성장을 외치는데 첫 단추가 되어준 저의 파티룸 선생님 이본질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진짜 아니 우리 해나경 구독자님들은 이본질이라는 이름을 너무 많이 들어서 되게 익숙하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인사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네. 네, 저는 그 언디파인이라는 이름으로 그 파티룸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이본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멋있다. 그새 달라졌네. 아니, 우리가 처음 만날 때까지만 해도 우리 본질님의 아내분이 구독자여서 우리가 그렇게 해서 만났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까지만 해도 파티룸 몇 개 하고 있었죠?
그때 한 4개.
4개, 아, 그래도 많이 하고 있었네요. 그 사이에 언디파인 브랜드 오너가 완전 이제 막 프랜차이즈 이게 장난 아니게 됐어요. 그래서 그 사이에 엄청난 성장이 있었고 제가 이 자리에 모신 이유는 저도 여기 파티룸을 본질님 덕분에 하게 됐고 저희 해나경 패밀리들이 좀 많이 언디파인이란 브랜드로 파티룸을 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해나경 패밀리의 성장을 도운 장본인이어서 요즘 우리 패밀리들 파티룸 근황이 어떤지 제가 중간 점검차 <laughs> 한번 모시기도 했고요.
음. 네. 네.
이왕 또 이렇게 된 거 고시원 생각하시는 분들은 공간 비즈니스로 파티룸, 에어비앤비라고 다 세트 개념으로 생각하시거든요. 그래서 파티룸 좋은 매물 고르는 법부터 시작해서 우리 패밀리들 수익은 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또 드리고 싶은 부탁 같은 게 있어서 좀 모셔봤습니다.
음. 음. 네. 네.
하나하나 얘기를 좀 풀어봐도 될까요? 우리 해나경 패밀리들의 근황 좀 궁금합니다. 파티룸으로 어떻게 돈 좀 잘 벌고 있나요?
네. 일단 제가 정확하게 지금 해나경 패밀리가 몇 개를 운영하고 있는지 세보질 못했거든요. 아까 네, 언디파인이 지금 17개 지점이 있거든요.
아, 뭐야, 그 정도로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수익은 부업 개념으로 하면은 한 100에서 200 정도 수익을 가져가는 전략이 있고요.
오.
두 번째는 최대로 수익률을 가져가는 전략. 그럼 약간 이걸 본업 전략이라고 할까요? 본업 전략으로 하면은 그 정도까지는 한 부업으로 하면서 가져갈 수 있는데 한 400, 500 이상으로 가져가려면 일단 좀 매물도 잘 찾아야 되고 마케팅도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본업처럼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긴 합니다. 네.
요즘 언디파인 브랜드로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수익을 내는지 평균적으로 시세 차익 궁금해요.
엑싯으로? 매출이 받쳐준다는 가정하에 한 4천에서 5천 사이로 보통 exit을 하십니다.
네, 무슨 뜻이에요? 4천에서 5천.
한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이제 exit을 하세요.
헐, 오, 나 거기까지는 생각도 못했는데.
근데 나중에 이거 파티룸 팔면 저도 좀
네. 근데 여기도 충분히 가능하죠. 여기 매물이 일단 되게 좋잖아요.
여기 엄청 좋죠. 제 것도 궁금하시겠다. 저희는 지금 사실 광고를 거의 거의 못 돌렸고 제가 쓰기 바빠서 제 스튜디오, 제 강의실로 쓰기 바쁜데 우리 피디님이 요즘 너무 열심히 일해주셔가지고 우리가 월세가 다 부가세 포함해서 아니 한 200 가까이 되거든요. 200 빠지고 청소비 한 50 정도 해서 빠지고 뭐 전기세, 물세 해봤자 다 해서 어쨌든 한 10만 원? 안 될 것 같고 나쁘지 않네?
여기는 이제 더 잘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사실 혼났어요, 본질님한테.
네.
여기는 500을 나올 수 있는 곳인데 그것밖에 못하냐. 이제 제가 너무 많이 써요. <laughs> 제가 너무 많이 써서 이 정도 가지고 있으면 한 진짜 열심히 하면 400, 500까지는 충분히 받을 수 있다고 하셨거든요. 그럼 저는 투자금이 얼마냐면요. 여기 권리금이 1,500이었고 인테리어가 여기가 완전 다 그때 엉망이어서 보통은 파티룸에 투자를 많이 안 하잖아요. 근데 저는 제 공간으로 제 강의실로 써야 돼서 제가 총 1,500만 원 정도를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3,000이 들어간 상황이에요.
그죠.
근데 3,000 들어가고 어쨌든 그 연말에는 뭐 엄청 찍잖아요.
그죠.
그러면 한 달에 평균 어쨌든 한 200씩만 떨어진다고 해도 이렇게 광고 안 해도 이건 나이스한 거 아닙니까? <laughs> 제 자랑하려고 본질님을 모신 게 아니고 이제 본질님 이렇게 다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럼 이 영상을 보고 아직 고시원에 대한 투자가 자금이 아직은 확보가 안 돼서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파티룸으로 나중에 시세 차익으로도 이렇게 2,000 이런 식으로 또 벌게 되면 또 확 내가 또 이 투자금을 올릴 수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나 그럼 파티룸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좋은 파티룸 매물 고르는 법이랑 제 주변에 소액으로 부담 없이 하려고 한 6명 정도 들어가는 룸 있잖아요.
네네네.
한 10평 미만 이런 데가 좀 무권리에 싸게 나온 데가 많으니까 요거 이렇게 찾는 분들도 계셔서 지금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네. 네. 네네. 일단 그 두 가지 질문을 좀 이게 입체적으로 좀 봐야 할 것 같긴 해요.
네.
뭐든지 질문이 단편적이면은 이게 맹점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좀 같이 엮어보면은 소형 파티룸과 상권을 같이 엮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 상권이 좋다고 해서 이 상권으로 들어가서 무조건 잘 된다라는 법은 없잖아요.
그죠?
그죠? 예를 들어서 홍대 상권 같은 경우는 지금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요. 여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매물 기획, 이런 매물이나 인테리어 기획 같은 게 잘 돼 있고 그리고 운영을 잘 하기 때문에 이 정도 수익이 나는 건데, 운영을 잘 못하거나 마케팅을 잘 못하거나 심지어 기획까지 잘못 잡은 홍대 파티룸들은 지금 좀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질문을 같이 좀 합쳐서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 상권과 소형 파티룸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 소형 파티룸이 살아남을 수 있는 상권으로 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소형 인원이 모이는 상권이어야 되거든요. 홍대 같은 경우는 소형 인원도 모이긴 하지만 좀 대형 인원의 수요가 많단 말이에요.
그렇죠.
학교들도 좀 많고.
그렇죠.
소형 파티룸들이 좋은 매물을 구하려면은 홍대에서는 사실 경쟁력을 좀 가지기가 어렵고 소형 인원들이 모이는 상권들이 있어요.
네.
뭐 예를 들어 여의도, 성수, 여의도 같은 데는 소형 인원이 특별하게 모이는 목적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청첩장 모임, bridal shower. 그럼 이런 키워드들이 소형들이 많이 찾는 키워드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소형 파티룸을 여의도라든지 광장동이라든지 이런 오피스텔 있죠. 거기다가 좀 이 소형 파티룸을 차려놓고 그런 특정한 목적성을 위해 모이는 사람들을 위해서 공간 세팅을 해놓는다면은 그런 파티룸들은 되게 잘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는 컨셉이나 기획력이 조금 따라주기도 하면 좋겠네요.
그렇죠.
제가 본질님한테 배운 거로는 일단 사람들이 좀 있어줘야 되는 중대형, 그죠? 규모가 좀 있어야 되는 파티룸이고 루프탑, 그래서 비수기를 커버할 수 있어야 된다. 제가 이렇게 배웠거든요.
네네. 네네.
거기서 좀 더 추가해 주실 것 좀 알려주세요.
중대형 파티룸을 운영을 하려면은 일단은 마케팅 능력이 필수입니다. 파티룸도 원래 2, 3년 전 그리고 1년 전 우리 해나경님이 할 때만 하더라도 파티룸에 대한 이렇게 막 공급이 많이는 없었어요.
네.
근데 최근에 이제 공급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다른 사업들과 마찬가지로 잘하는 사람들은 더 잘하고 못하는 사람들은 결국 또 이제 빈익빈 부익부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네. 여기서도 빈입빈 부익부가 막 생기는구나.
모든 사람이 다 똑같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사실 무인 아니면은 자영업자들이 버티기가 힘들어요.
진짜
인건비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지금 무인이 아니면 이 자영업을 하기가 너무 힘든 구조에서 저는 그 안에서 파티룸이 그 하나의 좋은 길이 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고시원은 솔직히 투자금이 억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모든 사람들에게 길이 좀 있기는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파티룸으로 차곡차곡 시드를 좀 모아 놓으시고 이제 고시원으로 좀 진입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좋은 매물 이제 얘기하면서 이제 여기까지 왔거든요. 포인트를 좀 찝어주시면 그거를 감안해서 또 한번 알아보시지 않을까 싶네요.
네. 일단 첫 번째로 상권을 먼저 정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이 상권에 맞는 매물을 이제 골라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매물이 상권에 맞냐 안 맞냐에 따라서 좋은 매물이냐 나쁜 매물이냐를 결정할 수 있는 되게 상대적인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기준에 따라 달라지는 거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까 제가 앞서 사례 말씀드렸듯이 소형 파티룸 할 거면 그런 사례들로 가야 되고, 중대형 파티룸 하려면 그 상권에 맞는 그런 매물들을 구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이제 정리해서 매물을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마케팅이랑 이제 브랜딩을 하는 거.
네. 루프탑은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나은 거죠?
루프탑이 있으면은 확실히 이제 매출을 한 30% 정도는 더 올릴 수가 있거든요. 대신에 이제 부업으로 하려는 사람들은 그 약간 이 CS라든지 민원에 많이 시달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업으로 하려는 사람들한테는 좀 권하지는 않고 이걸로 좀 매출을 좀 극대화시키겠다.
네.
이런 전략에는 적합한 기획입니다.
파티룸이 일단 수익성이 있고 제가 해보니 그 많은 무인 사업들 중에서 가장 현실적인 것 같아.
돈이 제일 조금 들죠.
나도 배우고 싶다. 나도 파티룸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본질님 유튜브 채널 소개 좀 해주세요. 파티룸에 관한 컨텐츠들이 올라가고 있는데 강의 계획 있지 않으세요?
아, 네. 저희 이본질 유튜브 채널에 지금은 이제 파티룸에 관련된 영상들, 그런 꿀팁이나 노하우들의 영상들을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11월에 제가 파티룸 강의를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처음이자 마지막 파티룸 강의고.
저희 해나경 패밀리 1차 때 너무 성황리에 지금 잘 해내고 부수입을 톡톡히 챙겨가고 계셔서 그 사이에 우리 해나경 패밀리가 벌써 180명이 또 됐어요.
아, 벌써요?
차곡 두 달에 12명이잖아요.
네네.
차곡차곡 쌓여서 또 180명이 됐고 뉴 해나경 패밀리가 또 거의 한 70명 가까이 돼요.
네네.
그럼 벌써 250명이잖아요.
그렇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해나경 패밀리를 위한 강의도 한번 해주시렵니까?
알겠습니다.
네, 참고로 해나경 패밀리 강의는 디스카운트가 <laughs> 들어갈지도 몰라요. 그래서 채널 구독하시고, 네, 혹시 고시원 원장님이시라면 영상에 저희가 댓글로 뉴 해나경 패밀리 되는 과정 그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거든요. 그쪽 오시고 저희 카페 가입하시면 뉴 해나경 패밀리가 돼서 거기에서 토동해서 강의를 들으면 좀 혜택이 있을 거예요. 우리 해나경 패밀리들을 위해서 파티룸 강의 듣게 해주고 오픈하는데 도와주려고 제가 오늘 모신 거여서 소개의 목적을 달성을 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혹시 마지막으로 또 한마디?
네.
네.
월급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는 세상이 됐잖아요. 앞으로는 이런 부업이라든지 아니면 사업이 더 영역이 더 확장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 워낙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소중한 이 돈을 잘 투자를 하셔서 이렇게 해나경님이 엄청나게 또 많은 분들한테 도움을 주고 계시니까 좋은 분들이랑 같이 일을 해서 성과를 꼭 만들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럼 저희는 너무 재밌어서 시간이 후루룩 넘어갔어요. 우리 피디님 편집하기 힘들겠지만 저희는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